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석입니다. 어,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경주 어, 경륜왕 예상팀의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경주는 어, 안정적인 경주가 있고요. 또한 각축 경주가 어, 확실히 구분이 되고 있는 선발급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성에 따른 유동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까지 시범 경기, 이십 기 선수들의 시범 경기가 마무리가 되고요. 어, 다음 주는 한일, 음, 선, 저, 한일 대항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한일 대항전이 다음 주 펼쳐지고 그 다음 주에 이십 기 신인 선수들이 데뷔를 시작한다는 점. 어, 이십 기 선수들이 들어오기 전에, 어, 입지를 그 굳히기 위한 기존 선수들의 각축이 어, 이번 주 아주 뜨겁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점을 어느 정도 감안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광명 선발급 일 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경주와 이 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지난 회차 선발급 경주는 상당히 좀 안정감 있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뭐 지난 회차보다는 이번 회차가 다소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경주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광명 선발급 일 경주 이번 회차 특별승급 도전하고 있는 고재성이 인정받는 분위기에서 경주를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한 작전 구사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고재성의 선전 기대가 된다는 점이죠.
그렇죠.
윤곽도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삼 번 김경진이라든지 일 번 백승준의 선전 안에서 해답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고재성의 선전과 일 번과 삼 번의 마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광명 선발급 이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이 삼 번 이경태 아직까지는 부상 여파로 인해서 제기랑 발이 나가지 못하고 있지만 한방 저력 있습니다.
네.
여기에 김영권 어, 짧지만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강자라는 점, 김성진 주도력을 발휘 나갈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뭐 세 명의 접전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경태는 좀 전력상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육 번과 칠 번이 타임만 일어나간다면 순리대로 경주가 진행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김성진이 득점 높은 선수 인정하고 경주를 펼쳐 나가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의 연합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요즘에 김성진 상당히 약해졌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김성진과 연합을 펼쳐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몇몇 눈에 띈다는 점에서 이 점까지는 함께 공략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광명 선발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박석기 선수가 이번 주 조기 승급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최상이고요. 인터뷰에서 만나보니까 일단은 어, 훈련도 아주 열심히 소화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좋죠.
자신감이 정말 대단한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선을 한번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겠고, 어, 육 번 이사빈, 그리고 일 번 한임식, 삼 번 오준희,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동등하게, 어, 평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지도면에서는 육 번 이사빈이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육 번 이사빈의 종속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크게 넘어서면서 삼 번 오준희나 일 번 한임식 선수까지 불러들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경주이기 때문에 이 점은 어느 정도 감안하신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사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칠 번 정현섭 선수, 그리고 오 번 김시국의 경합 경주 속에 삼 번 이재봉이라든가 이 번 김용남 선수까지 선두권 접전에 가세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뭐 칠 번하고 오 번이 타협을 이룬다면 무난히 저배당 가능성 충분합니다만은 만약에 서로 신경전을 벌인다면 삼 번 이재봉이나 이 번 김용남 선수에게도 얼마든지 입상의 기회가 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어느 정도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 분위기를 살펴봤는데 강자들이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와 싸울 수 있는 경주 확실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싸울 수 있는 경주들을 중심으로 해서 배당 가능성을 한번 타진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난숙 기자, 오늘 그 혼전 레이스 각축 경주를 중심으로 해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금일 뭐 선발급 같은 경주에서는 아, 중배당 정도로 노려볼 수 있는 경주가 많은 것 같은데, 먼저 광명 선발급 일 경주입니다.
네네.
이번 경주 강자로 나서고 있는 선수들이 일 번 백승준 선수와 삼 번 김경진, 여기에다가 오 번 고재성 선수까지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될 것 같은데, 강자들이 서로를 이식하는 작전에 나서다가 승부거리를 의도적으로 좁혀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상대를 활용하려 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로 아, 승부거리를 좁힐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경주 배당을 만들어낼 선수로는 사 번 이성훈 선수가 유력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초주 선행을 배정받고 있다는 점에서 배당도 이를 높게 형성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일단 사 번 이성훈 선수와 육 번 하성식 선수 경상권 연합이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육 번이 어느 정도 앞선에서 사 번의 탄력을 붙여준다면은 사 번이 이를 활용해 나가면서 타점 잡고 버티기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사 번 이성훈의 선행 후 버티기. 사 번이 초주선에 나서기 때문에 좋은 배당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네, 광명 선발급 삼 경주, 이번 경주 이 번 박석기 선수와 육 번 이사빈, 일 번 한임식 선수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이번 경주 역시 중배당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삼 번 오준희 선수 최근 기세 좋죠. 아, 강력한, 예, 그렇습니다.
네, 사, 상당히 좋아요. 네.
강력한 저치기 능력 선보이면서 뭐 호조의 컨디션 상태 보이고 있는데, 삼 번 오준희 선수가 육 번 이사빈 선수와는 그나마 근거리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육 번 이사빈 선수가 일 번이라든지 이 번을 견제해 나갈 경우에는 삼 번이 바로 육 번의 뒤를 마크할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육 번의 선행을 활용해 나갈 삼 번 오준희 선수의 직선 추입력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삼 번 오준우의 막판 역습을 한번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어, 삼 경주의 삼 번 오준희, 그리고, 어, 선발급 일 경주의 사 번 이성훈, 이렇게 두 명의 선수를 요주의 복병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선발급 오 경주를 어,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광명 선발급 오 경주는 일 번 최근식 선수라는 강력한, 어, 저치기형 강자가 이번 경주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최근식의 우승이 매우 기대가 되는 그러한 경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 번 최근식의 도전 상대가 칠 번 어, 최양진 선수입니다. 일단 일 번 최근식하고는 연합이 가능한 선수인데요. 어, 네, 권 기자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 번 최근식과 이제 칠 번 최양진 선수는 충청권 연대이기 때문에, 어, 두 선수가 동반 입상을 성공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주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뭐 지난해 차 일요 경주 때죠.
네.
최근식이 대타 출전했습니다.
네네.
대타 출전해서 유성쪽 선수가 적극적인 연합 펼쳐 나가면서 동반 입상 꿰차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최근식 본인의 경주도 챙겨 나갔고 연대 세력도 챙겨 나갔어요. 이번 경주도 똑같습니다. 뭐 최양진, 뭐 대전 쪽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충청 지부가 형성되다 보니까 선발화 우수 아, 상당히 좀 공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더군다나 두 선수 뭐 실력과 기량에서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타이만 일어나간다면 두 선수의 동반 입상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입니다.
네. 네.
젊은 최씨냐 노장인 최씨냐 놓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노장 최씨는 좀 짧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자력 능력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젊은 최씨, 최근식 발주대 위치도 좋기 때문에 최씨 선전 가능성, 젊은 최씨의 선전 가능성 쪽에 우선하신 전략 적극 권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일 번과 칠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 쪽에 일단 무게를 실어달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 십칠 경주권이 기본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일 번 최근식이가 칠 번 최양진을 견제하는 경기 운영에 나선다면 틈새 공략에 나설 수 있는 선수들이 오 번 윤희상이라든가 육 번 장동민 선수가 있겠는데, 어, 나 기자님, 만약에 일 번 최근식이 칠 번 최양진을 챙기지 않는다면, 음, 사실 칠 번 최양진의 입상을 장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가능성 크지는 않지만은, 아, 저는 만약에 착순으로 들어올 수 있는 선수로, 아, 또 한 명의 선수를 골라보자면 전 육 번 장동민 선수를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육 번 장동민 선수 금주 상담 결과에서 만나보았었는데 금주 훈련량이 매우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 번 장동민 선수 끌어내는 작전 가능합니다. 끌어내는 작전을 통해서 일 번의 뒤를 확보해 나간다면 충분히, 아, 마크는 유지해 나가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는 선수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일, 육 경주권 정도는 어느 정도는 염두하신 전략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일 번 최근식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십칠과 십육 경주권 이렇게 두 방을 적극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최근식의 완승을 기대해봅니다. 칠 번 최양진 그리고 육 번 장동민 이렇게 두 명의 선수인데 아무래도 일 번과 칠 번 쪽으로 집중하는 전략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일 번과 육 번은 차선책으로 바치면서 이렇게 두 방 안에서 이번 경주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어, 선발급 경주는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우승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